안녕, 야로로 대장이야. 이번에 소개하는 로스트미디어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 팔 일 로스트미디어 갤러리에 올라온 내용이야. 제목은 무인도 공포 만화. 무인도를 소재로 한 만화하면 떠오르는 것들이 몇 가지 있기 때문에 내가 아는 건가 하고 많은 관심을 받았어. 안타깝게도 일 년이 지난 지금도 찾지 못한 채 미해결 수배 중인데 과연 어떤 내용의 만화길래 아직도 찾지 못하는 걸까? 지금 바로 소개할게. 이천이십사 년 구월 로스트미디어 갤러리에 한 글이 올라왔어. 제목은 무인도 공포 만화. 그리고 오피는 수배하는 만화에 대한 특징을 다음과 같이 나열했지. 국적은 불명, 이천십 년도 이전 방문했던 이발소에 꽂혀 있었던 흑백 만화. 남녀가 무인도에서 살아남는 내용이었는데 둘의 관계는 모르겠지만 서로 반말을 했음. 그림체는 극화체였고 남녀 모두 헐벗은 듯 속옷 입어야 하는 부분만 가린 수준. 표지는 전체적으로 까맣고 흰색 혹은 빨간색으로 포인트가 있었음. 대털 일 권 표지랑 비슷한데 기억 오류 때문에 섞인 걸 수도 있음. 그리고 한쪽 구석에 미성년자 열람 불가, 청소년 열람 금지, 대충 그런 내용의 경고 문구가 작게 있었음. 그럼 이 내용들을 가지고 하나씩 정리해보자. 오피가 남긴 단서들을 보면 이 만화가 어떤 성격의 작품이었는지 조금씩 실마리가 보이거든. 먼저 이발소에 꽂혀 있었던 흑백 만화라는 점. 이게 꽤 흥미로운 단서야. 흑백인 만화라면 일단 컬러 만화나 그래픽 노블 같은 부류는 제외할 수 있겠지. 그리고 장소가 이발소라는 것도 눈여겨볼 부분이야. 보통 미용실이라고 할 텐데 이발소라고 하면 나이가 어느 정도 있는 아저씨나 할아버지가 가는 곳이잖아. 그럼 그런 소비자를 위한 만화를 비치해놨을 가능성이 높겠지. 또 표지가 대털 일 권과 비슷하다는 증언인데 이걸 근거로 보면 이 만화도 일본풍보다는 국내 작가의 리얼 극화 스타일, 즉 쩐의 전쟁이나 용주골, 대털 같은 라인에 더 가깝다고 볼 수 있고 청소년 열람금지 문구가 있었다는 내용까지 합쳐보면 대장 생각에는 꽤 높은 확률로 대본소 성인 만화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 해당 글의 댓글에는 드래곤헤드나 피안도, 아일랜드 등 다양한 일본 만화들이 언급되어 있지만 맨 처음 오피가 말한 국적 불명이라는 점이 굳이 일본을 특정 지을 이유가 없으니까 말이야. 하지만 이러한 단서 가지고는 찾기가 어려울 거 아니야? 그래서 오피는 본문에 앞서 말한 특징 외에도 본인이 기억하는 장면과 내용을 남겨뒀는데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남자가 밧줄로 올가미를 만들어 갈매기로 추정되는 새를 잡으려는 장면이었대. 옆에서 여자가 새를 먹으려고? 라고 묻자 남자는 물고기를 잡아서 돌아오는 새를 잡아갖고 물고기를 얻을 것이라고 대답했대. 그냥 낚시를 하는 게 더 빠르지 않나 싶긴 한데 뭐 그렇게 새는 잡히지 않았던 걸로 기억하나봐. 여기까지는 그냥 평범한 표류기 같지만 다음 내용부터는 확 어두워지더라고.
남자가 자신의 손을 이용해 미끼를 만드는 장면인데, 그렇게 미끼로 사용할 고기 몇 점을 가지고 다시 새를 잡기 위해 올가미 위에 고기를 올려뒀나봐. 그런데 여자가 너무 배고픈 나머지 이게 뭐야? 라고 하면서 미끼로 사용할 고기를 먹어버렸고, 그걸 본 남자가 먹지 말라면서 힘없이 제지하자 맛있어 라고 중얼거렸다고 해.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억한 내용은 남자가 고통에 몸부림치며 깨어나는 장면이었는데, 일어나 보니 여자가 남자의 다리를 잡고 있었대. 이 장면에서 오피는 너무 무서워서 책을 덮고 울었다고 말했어. 그만큼 묘사가 극도로 사실적이었다는 거야. 자극적인 내용 때문이었을까? 해당 글은 많은 관심을 받았고 로스트미디어 갤러리답게 이 글 하나에 많은 추측성 댓글이 달렸어. 그래서 혹시 이거 아니냐 하면서 제시된 후보들은 다음과 같아. 생존게임, 바이올런스 잭, 피안도, 드래곤헤드, 아일랜드, 소년표류 이엑스, 원시소년 류, 에덴의 우리, 귀축도, 나홀로 무인도에. 하지만 이렇게 제보된 내용들을 전부 한번 살펴본 제보자는 위에 언급된 만화는 아닌 것 같다고 말했지. 대장이 보기엔 이건 두 가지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 첫 번째로 방향을 잘못 잡고 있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야. 오피가 이 만화를 만화방이나 집에서 느긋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본 게 아니라 이발소에서 기다리는 동안 잠깐 본 것일 수도 있거든. 만약 그렇다면 연재물이라도 일 권부터 읽은 게 아닐 가능성이 높지. 즉, 기다리는 짧은 시간 동안 봤던 남자와 여자가 표류한 에피소드가 전체 이야기 중 한 부분이었을 수도 있다는 거야. 실제로 오피의 증언에서도 끝까지 봤다는 말 대신 무서워서 책을 덮고 울었다는 표현이 있잖아. 그걸 보면 이야기의 결말까지 읽은 게 아니라 중간에 충격적인 장면만 보고 그만 읽은 걸로 해석할 수도 있지. 그리고 보통 만화에서 남자와 여자 둘만 나오는 구도는 단편이 아닌 이상 그렇게 흔한 구성은 아니야. 아마 스토리가 진행되면서 다른 인물들이 등장했을 가능성도 있겠지. 그리고 두 번째 가능성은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대본소에서 공장처럼 찍어내던 성인 만화일 수도 있다는 거야. 사실 오피의 증언을 보면 여러 부분이 대본소 만화의 특징과 딱 맞아떨어져. 댓글 중에서도 이거 대본소 만화 아니야? 라는 의견이 있었고 말이야. 다만 대장도 이 경우를 염두해보고 직접 찾아보긴 했는데 대털이나 쩐의 전쟁처럼 유명한 작품이 아닌 이상 정보가 거의 남아있지 않다 보니 자료를 찾기가 어렵더라고. 그래서 만약 진짜 조사를 해본다면 대본소 만화에 잘하는 커뮤니티나 수집가들에게 물어보는 게 오히려 빠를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해. 자, 이렇게 해서 로스트미디어 커뮤니티에서 일 년째 수배 중인 정체불명 무인도 공포 만화 소개를 마치도록 할게.
안녕, 야로로 대장이야. 오늘 소개해줄 로스트미디어는 일본에서 제작된 애니메이션 학교괴담에 관한 내용이야. 학교괴담은 투니버스를 통해서도 방영돼 어릴 적 우리들의 밤잠을 설치게 만들었는데 이 애니메이션에 사라진 회차가 있다는 사실 알고 있었어? 심지어 그 내용은 도시괴담으로 유명한 빨간 마스크가 등장했다고 해. 과연 어떤 내용일까? 지금 바로 소개할게. 학교괴담은 일본 출판사인 코단샤 케이케이 문고에서 출판한 소설 시리즈를 원작으로 만들어진 애니메이션이야. 일본에서는 이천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후지테레비를 통해 방영되었고 한국에서도 이천이 년에 수입돼 투니버스에서 방영됐지. 그런데 일본에서 방영된 회차 목록을 보면 조금 특이한 점이 있어. 이천 년 십일월 오일에 삼 화가 아닌 특별편 영면의 공포라는 회차가 방영된 거야. 아니, 일 화랑 이 화밖에 안 나왔는데 벌써 특별편이? 무슨 일이라도 있었던 걸까? 그리고 다음 주가 되어 삼 화가 방영됐는데 시청자들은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었어. 왜냐하면 이 화 마지막에 나왔던 예고편과 완전히 다른 내용이 방영됐기 때문이야. 본래 이 화 예고편에는 아이들이 소문에 대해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소문이 빨간 마스크에 관한 것이었고 영상 마지막엔 나 이뻐? 라며 빨간 마스크가 튀어나오면서 끝났거든. 그렇다면 왜 갑자기 내용이 바뀐 걸까? 그 이유는 일본 신문에 게재된 기사에서 엿볼 수 있었어. 본작은 이천 년 십일월 오일에 제삼 화로서 방송 예정이었지만 당시 신문 등에 의하면 방송 전에 구순구개열을 앓고 있는 장애인 단체로부터 강한 항의를 받아 방송이 취소되었다고 한다. 이게 무슨 이야기일까? 우선 구순구개열에 대해 알아보면 이 질환은 선천성 얼굴 기형 중의 하나로 태아가 발달하는 과정에서 입술이나 입천장이 제대로 붙지 않아 생기는 경우를 말해. 팔백 명 중에 한 명꼴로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고 지금은 수술과 재활을 통해 대부분 정상생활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물론 수술을 하더라도 흉터가 남는 경우가 있겠지. 학교 괴담은 아이들이 시청하는 애니메이션이었으니 만약 해당 회차가 그대로 방영되었다면 치료 중이거나 아직 증상을 가진 아이들이 놀림이나 따돌림의 대상이 될 가능성도 있었던 거야. 이 때문에 관련 단체에서 방송 중지를 요구한 것으로 추측되었지. 추가로 이천 년 시월 삼십일 후지테레비 공식 홈페이지에 학교 괴담 게시판에는 오사카 여성이라는 닉네임으로 삼 화의 방영 중지를 요청하는 글이 실제로 올라왔다고 해. 다만 이 모든 것은 어디까지나 추측일 뿐이야. 제작자 측에서는 공식 입장을 밝힌 적이 없었거든. 결국 삼 화인 나 예뻐 입 찢어진 여자는 공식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회차가 되어버렸어. 흥미로운 건 이 회차가 미완성작이 아니었다는 점이지. 이미 성우 녹음까지 모두 끝난 상태였고 더빙 후 편집만 남은 완성본이었다고 해. 즉, 완전히 만들어졌지만 방송만 되지 못한 회차였던 거야.
그런데 이천이 년 학교 괴담이 종영된 지 일 년도 지나지 않았던 시점에 한 일본 개인 홈페이지에 믿기 어려운 자료가 올라왔어. 바로 학교 괴담 삼 화의 방송용 각본 원본이었지. 무려 삼십 장 분량의 시나리오 전체가 공개된 거야. 등장인물의 대사부터 카메라 워크, 연출 지시까지 모두 정식 제작본 형식이었어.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 홈페이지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는데 지금은 다행히 웨이백 머신을 통해 일부 페이지를 복원할 수 있지만 아쉽게도 남아있는 건 약 이십 장 정도뿐이야. 나머지 열 장은 완전히 손실된 상태지. 그렇지만 남아있는 부분을 보면 정말 흥미로운데 입 찢어진 여자가 해미 일행의 친구인 마리아를 닮은 모습으로 등장해 아이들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장면이 묘사돼 있었어. 이 때문에 학교 안에선 리아 언니가 입 찢어진 여자래 라는 소문이 퍼지고 이 오해를 풀기 위해 해미 일행이 구교사를 탐사하게 되는 전개로 이어지지. 이후 밤의 교실에서 벌어지는 추격전, 그리고 요괴가 정화되어 사라지는 클라이맥스 장면 등 모두 남아있지만 손실된 페이지 때문에 일행과 어떻게 흩어졌는지, 왜 요괴가 마리아와 닮았는지, 그리고 봉인의 구체적인 원리 같은 부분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어. 그 모든 건 사라진 열 장 속에만 존재했을 가능성이 큰 거지. 한국에서는 수입해서 방영하다 보니 빨간 마스크 회차의 존재에 대해 모르는 사람이 많았는데 이천십오 년 블로거 암흑요정이 해당 내용을 게시하며 알려지게 되었지. 당시 게시물엔 일본판 각본 이미지가 첨부되어 있었지만 일본에서 이미 떠돌던 자료를 그대로 옮긴 것뿐이라 유실된 열 장에 대한 이미지는 포함되어 있지 않았어. 그렇다면 최초에 공개되었던 삼십 장 전부를 갖고 있는 사람은 없었을까? 아쉽게도 현재까지 유실된 페이지가 발굴된 적은 없다고 해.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대본보다 더 엄청난 사실이 등장했지. 학교 괴담의 촬영 감독인 후쿠시마 토시유키. 그가 자신의 블로그에 이런 글을 남긴 거야. 당시 제작사에서 직접 연락이 와서 놀랐다. 이미 본편 촬영은 끝난 상태라 급히 총집편용 컷으로 대체했다. 마리아의 병원 입원 시절 회상 장면이나 서비스 컷이 있었는데 나오지 못해서 아쉽다. 이러한 내용들과 함께 테이프 사진을 하나 공개했지. 그 테이프 라벨엔 학교의 괴담 제삼 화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어. 그걸 보면 그가 아직도 영상 원본을 보관하고 있었다는 뜻이야. 그렇다면 촬영 감독 외에 다른 스태프도 동일하게 유실된 삼 화를 보관하고 있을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거지. 그나마 지금 제삼 화의 일부를 확인할 수 있는 건 남아있는 제이 화의 마지막 예고편과 총집편에 삽입된 일부 장면이야. 이 장면들은 유출된 삼 화의 각본 내용과 일치하는 부분이 확인되었거든. 이렇게 남아있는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팔일 인도의 한 유저가 팬메이드로 사라진 삼 화를 다시 만들어 올리기도 했는데 대본도 완전한 것이 아니라서 아쉬운 부분이 있기는 해. 언젠가 사라진 대본 열 페이지는 물론 비디오 테이프도 세상에 공개되는 날이 오지 않을까?
안녕, 야로로 대장이야. 작년부터 수수께끼였던 로스트 웨이브들이 하나둘씩 밝혀지고 있지? 그런데 아직도 정체가 풀리지 않은 노래가 하나 있어. 바로 아키하바라 테이프. 시티 팝 감성의 미스터리한 곡이라 팬들도 많았지만 그동안은 별다른 진전이 없었지. 그런데 말이야, 무려 십 년 동안 이 테이프를 추적해온 한 유저와 해외 유튜버가 새로운 단서를 찾아냈다는 소식이 올라왔어. 대체 어떤 내용일까? 지금 바로 소개할게. 아키하바라 테이프는 구십 년대 일본 전자제품의 성지였던 아키하바라, 그곳의 한 정크샵에서 단돈 오십 엔에 팔리고 있던 카세트 테이프였대. 겉엔 아무 글자도 없었고 마치 매직펜으로 무언가를 지운 흔적만 남아있었는데 그 안에는 정체불명의 노래가 들어있었지. 누가 만들었는지도 언제 녹음된 건지도 알 수 없는 그 곡, 발견된 장소의 이름을 딴 아키하바라 테이프 말이야. 이 테이프의 유일한 단서는 덧칠된 펜 자국 사이로 보이는 글자였는데 거기엔 에이알에이라는 문자가 희미하게 보였어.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오피가 구매할 때 같이 샀던 테이프라며 트위터에 올린 사진에서도 같은 에이알에이 표기가 확인됐지. 그때 올린 두 개 테이프에는 와가마마와 아지노모토 기프트라는 글씨가 적혀 있었는데, 와가마마는 한때 제이의 아키하바라 테이프라고 불렸지만 이천이십사 년에 가수 미나세 사라의 꿈이라도 좋으니까로 정체가 밝혀진 해결된 로스트 웨이브였어. 자, 여기까지는 이미 알려진 이야기야. 근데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사일 일본의 한 익명 게시판에 thread가 하나 세워졌어. 본인이 아키하바라 테이프를 십 년간 추적해왔다고 소개한 유저는 와가마마와 플라이어웨이의 연관성에 주목했는데, 그는 와가마마의 발매일이 천구백팔십사 년, 그리고 플라이어웨이에서 사용된 드럼머신 야마하 알엑스 십일의 출시년도도 천구백팔십사 년이라는 점과 씨디가 본격적으로 보급된 게 천구백팔십팔 년이라는 점을 들어 이 곡은 천구백팔십사 년에서 천구백구십 년 사이의 작품일 가능성이 높다고 추측했고, 이후 와가마마를 작곡한 인물에 대해 알아보기 시작했어. 이름은 사토 미키오. 천구백팔십오 년에는 개인 기타리스트로 활동했고 천구백팔십팔 년부터는 자택 스튜디오에서 음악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플라이어웨이의 기타 솔로 실력, 그리고 알엑스 십일이 당시 십오만 팔천 엔이었다는 걸 생각하면 이건 단순한 아마추어의 작품은 아니었기 때문에 혹시 플라이어웨이도 사토 미키오의 곡이 아닐까? 이러한 추측을 하기 시작했지. 물론 나름대로의 근거도 있었어. 사토 미키오가 천구백구십이 년에 작곡한 타카하시 마리코 여자친구의 일 분 오십오 초에서 들리는 기타와 드럼이 플라이어웨이와 매우 흡사하다는 의견이 있었거든. 같은 가수의 레인에서도 오십육 초부터의 전개, 그리고 일 분 십삼 초의 하이라이트가 사토 미키오 특유의 느낌과 비슷했다고 평가했고 말이야.
さりげなく今私を抱き寄せる。 It's alright 忘れられない。さよならあなたはのせい。
그렇다면 정말 그가 플라이 어웨이를 만든 걸까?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흥미로워져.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삼 일 해외 유튜버 사쿠라 스타더스트가 올린 영상에 따르면 에이알에이 컴퍼니 리미티드 천구백팔십구를 일본어로 바꿔서 검색하던 중 가수 리리의 위키 문서에서 에이알에이의 흔적을 발견했다고 소개했어. 그 기록에는 천구백칠십칠 년 주식회사 에이알에이가 도요타의 카리나 광고 음악을 제작했다는 내용이 있었고, 이후 일본 방송 라이브러리 사이트에서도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에이알에이의 씨엠송 제작 기록이 확인됐는데, 대표는 스기이 오사무, 그리고 작곡자였던 야기 마사오, 이 두 이름이 자주 등장했지. 그리고 결정적인 증거로 천구백팔십구 년판 광고 제작 영감을 살펴보니 에이알에이의 대표작 목록에 아지노모토 기프트가 실제로 등록돼 있던 게 확인된 거야. 씨엠송 제작업체 에이알에이 대표 스기이 오사무, 남아있는 아지노모토의 씨엠송 정보, 이 두 조건이 완벽하게 맞물렸지. 그리고 아까 검색했던 방송 라이브러리에도 에이알에이가 아지노모토사의 커피 제품 블렌디의 광고 음악을 천구백구십 년과 천구백구십사 년에 제작했다는 기록이 남아있었는데, 그렇다면 그게 아키바 테이프일까? 찾아보니 천구백구십 년에 송출된 해당 광고가 남아있었어.
時間を忘れている時が一番時間を大切にしている時かもしれない。コーヒーは柔らかさへ、ブレンディー。
우리가 알던 아키바 테이프랑 완전 다르지? 평범하게 클래식한 커피 광고인데 그럼 뭘까? 기존의 아지노모토 기프트 씨엠송 위에 새로운 음악을 덮었던 걸까? 이런 의문을 풀기 위해 에이알에이에 남아있는 정보를 더 확인해보니 연감에는 당시 여섯 명이 재직되었던 것 같고, 주소는 도쿄도 시부야구 진구마에 니초메 삼십 다시 이십이 프레스카 빌딩 삼백일 호, 천구백칠십이 년에 지어진 십구 평짜리 작은 사무실로 확인되었지. 그렇다면 에이알에이는 으리으리한 대형 프로덕션이라기보단 중소규모의 씨엠 제작사가 아니었을까? 그렇다면 비용 절감을 위해 카세트 테이프를 재활용했을 가능성도 충분했는데, 하지만 말이야, 이 모든 의문이 뒤집히는 소식이 등장해. 시월 칠일 일본 유튜버 더츠브로가 새로운 영상을 올렸거든. 내용은 놀랍게도 에이알에이의 대표 스기 오사무의 친족이 직접 연락을 해왔다는 제보였어.
영상에서 소개한 내용을 보면 에이알에이는 천구백육십구 년부터 천구백구십오 년까지 운영됐으며 대표 스기 오사무가 대부분의 업무를 혼자 처리했다고 해. 그렇다면 뭔가 알고 있는 게 있지 않을까? 하지만 아쉽게도 플라이 어웨이라는 곡에 대해서는 들은 것도 알고 있는 것도 없었다고 해. 다만 회사에는 여분의 카세트가 많았고 아지노모토 기프트라고 적혀있는 테이프는 사업 말기에 사용된 것으로 확인되며 그 테이프들은 자료 보관용으로 사용됐다고 해. 즉 재활용 가능성은 낮았다는 거지. 그리고 적혀있던 아지노모토 기프트라는 글씨도 대표의 필체가 아닌 것 같다고 하며 사업을 정리하면서 카세트 테이프에 에이알에이라는 로고도 검게칠한 적이 없었다고 해. 즉 종합하자면 제삼자가 에이알에이 테이프를 입수해서 재활용했을 가능성이 높았던 거야. 또한 십 년간 추적했다는 유저가 세웠던 사토 미키오와의 협업설도 교류나 업무 위탁을 한 적이 없었다고 일축하며 부정되었지. 결국 영상 초반에 소개된 여러 추측들이 제보 하나로 전부 뒤집히게 된 거야. 그나마 확실하게 알게 된 건 에이알에이라는 회사가 실제로 존재했고 주로 씨엠송 제작을 담당했던 음악 프로덕션이었다는 사실인 거지. 그렇다면 도대체 누가, 무엇을 위해, 왜 에이알에이의 테이프 로고를 지우고 플라이 어웨이를 녹음했던 걸까? 진실에 한 발 다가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아키하바라 테이프의 정체는 더 깊은 미스터리로 빠져버렸어. 아키하바라 테이프, 그 정체는 대체 뭘까? 다음에도 흥미로운 로스트 미디어를 소개해줄 테니 재밌게 봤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해. 그럼 야디오스!